아, 내일 아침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이제 변신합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중국 연운항으로 여행을 가고 또 서, 어, 선생님들과 이제 또 사랑하는 어, 우리 친구분들과 같이 가시는 것만큼 좀 즐거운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 일어서 그렇죠. 네.
Oh my darling, oh my lover, tell me that there is no other. 천천히 이동을 해볼 건데요. 자, 지금 여기 my hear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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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ord Almighty, I feel my temperature rising. Mm. Higher and higher, if only to my soul.
좋아요. <laughs> 엄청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지금.
My brain is flaming, I don't know which way to go.
바다를 보니까 아주 그냥 넓은 마음이 생기는 것 같고 아주 평화로워요.
아, 친구 와서 좋아요. I love you.
우리 회원님들 같이 나온 게 즐겁고 선생님께 감사하며 우리 이 바다투어 어, 연운항에 오니까 새로운 세상을 사는 것도 정말 기쁩니다. 행복합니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네 잔에
아,
한국에서 볼 수 없고 세계에서 볼 수 없는 쇼가 시작되겠습니다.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crying all the time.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crying all the time. Well, you ain't never caught a rabbit and you ain't no friend of mine. When they said you was a high class, well, then what just right? When they said you was a high class, well, then what just right? Well, you ain't never caught a rabbit and you ain't no friend of mine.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crying all the time. You ain't nothing but a hound dog, crying all the time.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빠샤! 빠샤!
여기는 여성 전용이야 이 새끼야. 그러니까 이것도 여성 전용이야. 아.
크루즈 선상 노래 자랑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있을 땐 몰랐다, 없으니 알겠다. 세상 사는데 살아가는데 모두 다 돈이 들더라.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투정하는데 웃어보는데 그래도 돈은 필요하더라. 꿈을 찾아 앞만 보며 달려왔지만 이젠 돈을 찾아 돌고 도는 쳇바퀴 인생. 그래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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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가질수록 가질수록 커져가는 그 이름. 좋은 사람 만나면 나눠주기도 해라. 그게 너의 숙명이니까. 모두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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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채울수록 채울수록 커져가는 그 욕심. 있는 사람 만나면 외면하기도 해라. 그게 너의 센스이니까.
대상 열다섯 번째 노래를 부르신 칠 호차의 윤경.
너무너무 기분 좋고 너무너무 최고고 너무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앞으로도 많이 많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동주 선생님 화이팅! 내 생의 봄날이에요. <laughs> 네, 또 오고 싶어요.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생김 생긴 그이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이제 저녁에 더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자스는 말없는 그 사람이
수영박물관요? 멋있고 화려하고 너무 이뻤어요. 수영박물관.
아, 너무너무 화사했어요. 반짝반짝 예뻐요.
아예 아름다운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이 올라오면서 보니 경치도 너무 좋고 어쩜 이렇게 깨끗해요. 여기가 이 마을이 너무 깨끗하고 좋고 깨끗하고 정말 잘 돼 있네요.
그쵸, 이 동네가 되게 깨끗하죠.
어쩐지 맘에 들어.
사찰이 있으니까 이렇게 불이 꺼지지 않았다고 해서 또 유명한 곳이에요. 근데 글자가 그런 뜻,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배, 바, 이 땅을 육지로 온 것이 아니라 바다로 왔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하나, 둘.
짠!
딸기도 있는데?
저거 딸기 아니야.
어머, 저거 대추 아니냐?
그래.
사과, 사과.
여행을 떠나요. 아, 이제 그만해야 돼.
길거리 음식이야, 한마디로. 땅콩이 우리 우리나라 거보다 동글동글해.
하나, 둘, 셋.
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 때론 사랑에 빠져 비틀댄 적 있지만 입술 한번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벌거벗은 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 자랑할 건 없어도 부끄럽지도 않아. 한때 철없던 시절 방황한 적 있지만 소주 한 잔 마시고 사내답게 잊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미련 같은 건 없다. 후회 역시도 없다.
여러분 미치실 준비 되셨습니까? 되셨으면 함성 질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재밌어요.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정말 공연 너무 멋졌고요. 네, 우리 하동주 노래교실 투어가 정말 아, 멋지고 재밌는 시간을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너무 아주 행복합니다. 너무 좋아요.
최고. 대박이야 진짜.
아직도 여운이 남았어요. 소리 질러요.
나의 선율에
공주 언니 이뻐요.
행복했어요.
기억들이
잘 놀았어.
바람에 날려간 나의 노래도
몇백만 원짜리보다 더 좋아요. 하동주 선생님 짱이에요.
내 조그만 공간 속에 추억만 쌓이고 까닭 모를
아, 우리 선생님 너무 이뻐. 나왔다. 감사합니다. 하동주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
눈물만이
저는 처음 온 여행인데 이런 행복은 처음이에요.
작은 가슴은 모두 모두.